지금 완다와 거상 한지 이제 겨우 한 시간 됐습니다. <laughs> 너무 구체적이다. 채팅보드 띄우셨구나. 예, 띄웠습니다. 근데 음, 저 시간을 삼십 초로 했는데 저것도 되게 짧은 것 같아요. 뭐야 얘네. 설마 너네들이 죽인 거상의 정신이? 아, 그 채팅이 뭐 참여자분들이 적어서 그런 건지 더 모르겠지만 채팅이 적어서 잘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 이거 해본 것 같은데? 왜지? 신민아 씨는 또 내가 영상 좋아요 누르니까 따라서 나, 나중에 누르네. <laughs> 뭐 어느 쪽이든 저야 뭐 감사하죠. 여러분이 감사, 좋아요가 저를 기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도대체 근데 이거 거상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쪽 다 일곱? 와우, 너 대단하다. 어디니? 어느 쪽이니? 아, 여기, 여기가 햇빛이 없구나. 근데 두 분이 왔다 갔다 하시니까 뭔가 좀 느-, 교대로 왔다 갔다 하시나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자, 어디로 가야 되니? 주인 말 정말 잘 따르는구나. 자, 가죠. 말도 없어서, 없으면서 좋아요는 항상 조-, 조용히 누르시네. 음, 근데 사실 체감상, 어, 꼈다. 꼈다가 아니구나. 여기로 못 가는구나. 제가 체감상으로는 좋아요가 보통 한, 한두 개예요. 딱 두 분, 두 분만 누르시는 거라서 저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해요. 근데 얘 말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미안해. 주말 잘 보내셨나요? 토요일 특히. 자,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나한테 방법, 방향을 알려주세요. 저기다.
하여튼 여러분의 그 요구사항을 최대한 들어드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러분의 의견에 충실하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가야 되니? 이거 하려면 이쪽이니? 설마? 오우씨, 근데 제가 말하고 나서 채팅보드에 반영되는 시간이 이십, 삼십 초 더 걸리는 듯. 예, 맞아요. 제가, 제가 느끼는 것도 그래요. 내가, 제가 말하는 거나, 어, 야, 야, 어디로 가야 돼? <gasps> 와우. 가자. 이 길 아니니? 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미안해. 근데 저는 그나마 채팅, 그, 채팅창을 따로 켜놓고 실시간 채팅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하시는 거 바로 반영되면서 바로, 그러니까 삼십 초 이내에, 대부분 삼십 초 이내에 그 결과를 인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완다와 거상 일 리메이크인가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거 투도 있어요? 난 그게 더 궁금한데? 난 투가 있는지가 더 궁금해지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긴가? 어디지? 어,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쪽은 아닌 것 같고. 네, 이 있어요. 아, 이런. 이가 있단 말이죠. 이가 있단 말이죠. 이가 있다면은 당연히 아시죠? 음, 또, 근데 원이 그 뭐라고 해야지? 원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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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라고 해야지? 그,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단어가 생각이 안 나. 단어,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여기다. 그 원이 그, 그 점수가 높나요? 투가 점수가, 점수가 높나요? 평이 어떤가요? 아, 그래. 평이 어떤가요? 원이랑 투랑 다 걸작인가요? 아니면은 원은 걸작인데 투가 거지 같아요? 투가 걸, 투가 거지작인데 원이 거지. 응? 올라가라고? 아, 저기니? 설마? 미안해. 미안합니다. 설마 산을 타야 되는 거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살을 타야 되나요? 아, 제발. 일이 평이 높아요. 그럼 일만 하고 말아야지. 여기네. 아, 다행이다. 투, 투가 거지 같진 않음. 음흠. 하... 일단 저 건물로 가야 된다는 건 안 오는구나. 어디야? 저기군요. 채팅 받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구나. 채팅이 너 수영 못하니? 와, 여기서 어떻게 점프를 하지? 채팅이 이게 지금 긴가민가해요. 예, 채팅이 저는 바로바로 될 줄 알았는데 delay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채팅 바... 오씨. 어디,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잠깐만. 나 굳이 물속으로 들어온 것만 같은 느낌? 괜히 물속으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 여, 여긴 동물들이 땅에 찍는 거상 나오는 스테이지구나. 다 아시네요. 나 뭐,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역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보셨거나 한 컨텐츠군요. 제가 하는 것들이. 자, 올라가고 싶다. 올라가고 싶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물을 먹여주마. 잔뜩 먹여주마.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요? 어디로 가야 되죠? 동물 등이 동물. 어? 나 살짝 이해가 안 됐어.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나 여기로 물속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나 지금 뭔가 공허한 짓을 하는 것 같은데? 의미 없는, 어, 의미 없는 거? 여기 이쪽이 맞나요? 아니면 물 밖으로 나가야 되나요? 나 살짝 헷갈리고 있어. 야, 너 수- 숨을 되게 오래 참는구나. 나 괜히 물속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덤, 덤벼든 것 같은데. 동물이 아니고 몽둥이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거는 나 지금 길 잃었어. 여기서 한가운데서 길을 잃을 줄이야. 이런 한가운데서 길을 잃을 줄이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손도 있구나. 제 기억으로 헤엄쳐가는 스테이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역시 삽질했군요. 저 나무, 나무까지는 가죠. 나무가 숲이, 숲이겠거니. 돌 몽둥이 땅에 찍는 거상. 음, 아, 이제 이해했어. 돌 몽둥이. 하, 내, 내, 내 눈이 아주 그냥. 그리고 이제 알았는데 이, 이거는 노란 게이지가 순 게이지도 되는구나. 다 떨어지면 죽나? 이런 것만 궁금합니다. 이런 것만 궁금해져. 야, 근데 진짜 능력 대단하다. 물속에서 이런 거 되게 쉽지가 않은데. 자, 물속으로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었다고 하니까 돌아오고요. 어떻게 가야 될까? 물속 무섭다. 이- 실제 현실 반영인 것 같아, 되게. 현실 반영을 잘한 느낌? 살짝? 이거 물속 가는 거 맞잖아, 저기. 오, 야야, 노, 아우, 놀래라. 오, 시겁했어. 아마 저쪽 가는 것 같은데 저기까지 가죠. 아마도 저기로 직진을 해서 간 다음에 저 위에서 가는 게 아닐까 살짝 예상해 봅니다. 진짜 물쪽, 물속이 현실 반영 제대로 됐다. 와, 씨, 진짜 무섭게 만들어놨다. 여기서 뭐 튀어나오면 그냥 끝이잖아요. 상상만 해도 끔찍해.
헤엄쳐서 저 다리로 가야 하는 듯. 예, 맞습니다. 와, 이게 이천, 플스투로 나왔던 게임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완성도네요. 그러니까 리모델, 리마스터해서 많이 나아졌다고 하는데 뭐 그거야 당연한 거고, 그러면서 모델링도 다 바꾸고요. 그랬다고 하는데 그 세-, 상상 이상으로 무섭다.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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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다시 가자. <laughs> 아, 진짜 이거 현실에서도 무섭겠다. 저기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다이빙하는 거잖아요. 저 완전 번지점프 비슷한 느낌? 아, 진심 무섭다 이거. 와, 지-, 얘 진짜 강 크다. 아무리 플레이어, 제, 플레이어인 제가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물속에 뭐 괴물 같은 거라도 나올 것 같은 세상인데 그런 곳에서 이러고 있다는 게 진짜 무섭네요. 아, 간이 크네요. 반응도 좀 느려. 요. 자, 어디로 가야 되니? 알려줘. 알려줘, 커마! 모르겠다. 물감에서 진짜 무서움. 진짜로. 인정. 진심. 나도 그래요. 제가 보기에도 엄청 무서워요, 이거. 자, 근데, 아, 근데 이거 약간 진짜 불친절, 불친절한 게임 같아요, 이 게임. 뭐 볼수록. 저기다. 정말 불친절한 게임이야. 잡는 곳을 정말 티 안 나게 잘 만든 것 같아. 오야, 잠깐만. 아, 됐다. 여기서 떨어지면은 바로 끝이에요. 아니, 어떻게 하라고. 올라가야 되는데. 나 올라가고 싶다고요. 아이씨, 왜 못, 왜 못 올라가? 아이씨, 무섭게 쓰리. 이게 구시, 구시 아닌데?
잡자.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어우, 위험했다. 어우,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씨. 그러니까 너무 편한 게임만 하다 보니까 감을, 이런, 이런 게임의 감을 다 잃어버린 듯한 느낌? 그러니까 불친절한 게임의 그런 요소를 전부 다 잊어버렸어요. 왔다. 그래도 왔다. 얘가 천둥의 모시기? 뭐 돌몽둥이로 한다는 것 같은데 너 자니? 아씨, 딱 봐도 겁나 세 보인다. 소같이 생겼네요. 자, 약점은 어디니? 배도 있고. 배밖에 없니? 니 배 참, 참 두껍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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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공격한다는 것처럼 들리는데. 아, 잠깐만. 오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떻게 올라가? 저기요? 어떻게 올라가죠? 아, 설마. 와, 큰 거 무서워. 잠깐, 설마. 설마가 사로잡진 않겠지. 공격해라. 그래, 공격해라. 차라리 공격해라. 안녕하세요, 시미라씨. 또 오셨네. 시미라씨 왜 맨날 좋아요 몰래 따라 누르세요? 아닌 것 같은데. 자고요. 아이고! 어떻게 잡지? 오, 야, 야! 오, 위험했다. 잡을 게 없어. 잡을 게 없어. 죄송합니다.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이, 이대여 맨날 그냥 버, 버그 아니에요? 전 누를 때 이대여인데 대체 누구지? 룩시님은 방송 좋아하는 운영자인가? 예? 운영자가 있나? 돌, 돌, 일단 돌. 돌로 쳐라, 돌로 쳐라.